제사 장 놓고 가는 삶. 일. 삶 가운데 놓음. 우리들의 살림살이는 흐르는 물과 같다. 도도하게 흘러가니 담아둘 것이 없다. 그대로 여여할 뿐이다. 먹으면 배설해야 하고 일이 닥쳐서 겪었으면 그로써 흘러가 버려 아무것도 없게 된다. 발자국 떼어놓고 걸으면서 내가 얼마를 걸어왔노라고 하지 않듯이 그렇게 흐르는 것이다. 그런데 그처럼 놓고 온 발걸음을 못내 아쉬워하고 집착한다면 그대로 마음의 짐이 되고 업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수억 겁의 집착이 낳은 업을 몽땅 놓으라고 하는 것이다. 몰랑 놓는다면 무이다. 공이다. 한 발짝 내디디면 뒷발자국이 없어지고 또 걷고, 한마디 하면 뒷말이 없어지고 또 생각나고 연방 그렇게 돌아간다. 보는 것, 듣는 것, 가진 것이 모두 그러하다. 본래로 놓고 가는 것이다. 끝간데 없이 놓고 가는 중이다. 본래로 든 것이 없이 항상 놓고 흐를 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비곡직을 따지고 이름을 따지니 따지는 대로 들러붙고 붙으면 붙는 대로 떨어지질 않는다. 그러기에 다시 놓으라고 하는 것이다. 차 한 잔 마신 뒤에 마신 걸 생각하고 찻잔을 생각하겠는가? 주면 마시고 마셨으면 비켜놓는 게 그대로 생활이다. 무슨 일을 할 때 무엇을 한다고 말부터 하고 이름부터 부르면서 하는 게 아니라 한 생각 났다 하면 그대로 움직인다. 물 먹고 싶으면 그냥 물 마시듯이 즉석으로 할 뿐이다. 이름 부르고 말을 붙일 때는 단지 남을 가르치려는 부득이한 일이니, 예를 들어 집을 지을 때 남의 손을 빌리고자 벽돌 가져오너라, 서까래 가져오너라 하겠지만 직접 할 때는 아무 말 없이 그냥 가져다 쓸 뿐이다. 목이 말라 물을 마실 때 마셔야 옳으냐 안 마셔야 옳으냐 하고 묻지 않는다. 목마르니까 그냥 마실 뿐이다. 전등불을 켜려는데 불을 켜야 옳으냐 안 켜야 옳으냐 하고 묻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불법이다. 나라는 것을 내세우지 않는 데서 바로 구경지를 이뤄 자유인이 되는 것, 그것이다. 추우면 따뜻한 곳 찾고 더우면 시원한 옷으로 갈아입고 배고프면 밥 찾, 찾아 먹고 그렇게 자동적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하면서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따지지 않고 살기 위해 먹나 먹기 위해 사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 생활 속에서 여여하게 이어지는 게 바로 진리요 불법이다.
지금까지 해나온 대로 어떤 일에 대해 서슴지 않고 무심으로 그냥 응대해 줄 수 있는 그 성품 속에 자신의 본래 면목이 있다. 이미 밥을 다 지어서 그릇에 담아 놓았으니 그냥 떠먹고 배 두드리면 그뿐인 것을 쌀 씻고 밥 짓는 과정을 일일이 따진다면 얼마나 번잡하겠는가. 본래 앞뒤가 끊긴 자리요. 본래 자동적으로 먹고 가고 놓고 가는 것이니 이게 자동이냐 아니냐, 좋으냐 나쁘냐, 도냐 아니냐 하고 쟁론할 것이 없다. 그럼에도 밥 짓는 과정을 꼬치꼬치 따지려 하니 공한 마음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가 평상시에 밥을 먹는다, 말을 한다, 움직인다 하는 게 한 사이 없이 내가 무엇을 한다고 함이 없이 한 것이니 전부 빈 그릇에 꼭두각시 노름이라 공이 돌아가고 있는 것이다. 고로 평상심에서 볼 때에 불법이다 아니다 할 것도 없이 그대로 불법이며 그대로 생활이며 그대로 여여한 것이다. 앞도 없고 뒤도 없이 놓고 나갈 때 비로소 앞생각도 끊어지고 뒷생각도 끊어져 놓는다는 생각도 없이 무심으로 놓고 가게 된다. 이렇게 되어야 비로소 오는 인연 막지 않고 가는 인연 잡지 않는 어디에도 걸림없는 도리를 알게 되고 함의 없이 하는 도리를 알게 되는 것이다. 이미 무심이 되었다면 새삼스레 주인공이다, 믿는다, 일임한다, 놓는다 하는 말조차 붙을 수가 없다. 그대로 즉일 뿐이다. 옳으니 그르니 할 것이 없이 그대로 그냥 즉인 것이다. 무심은 무심해지고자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만약 무심해지고자 해서 무심이 되었다면 그것은 이미 무심이 아니다. 비유하여 우리가 책을 볼 때 아는 내용이면 그냥 덮고 모르는 내용이면 읽어보고 잊지 않으려면 외우고 넘기며 옮겼을 것이라면 베껴놓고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 일일이 어떻게 한다 하는 꼬리가 붙겠는가. 믿음으로 놓음. 놓는다는 것은 믿음이다. 믿지 않으면 놓아버릴 수 없다. 되는 것 안 되는 것 모두 주인공이 한다고 몰랑 놓아야 하는데 믿음이 없다면 몰랑 놓아지겠는가. 닥치는 대로 놓아버려라. 이 방법 저 방법 따질 것 없다. 닥치는 대로 주인공이 하는 것이라 믿고 놓는 게 제일 편리하다. 광석을 불로써 재련하듯이 지혜로서 마음을 단련하여 허물을 없애야 하는 것이니 먼저 주인공을 철저히 믿고 놓아야 한다.
놓는다는 것은 다만 마음을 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불로써 허물을 태우는 것과 같으니 놓는다 함은 마음의 용광로에 일체를 넣는 작업인 것이다. 에이 될 대로 되라, 어떻게 되겠지 하고 놓는 게 아니다. 믿음으로써 놓는 것이다. 모든 것은 주인공의 뜻이고 모든 것은 주인공만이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써 놓는 것이다. 잘 되게 해주시오도 아니다. 그렇게 하면 벌써 둘이 된다. 오로지 거기서 밖에는 해결할 수 없다는 일심으로 놓는 것이다. 될 대로 되라 하는 식으로 팽개치듯 놓아버리는 것은 모르고 놓는 것이다. 주인공이 들이고 낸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니 그렇게 놓는 것은 놓는 게 아니다. 놓는다 함은 무엇인가? 첫째, 진실이 자기 자성 주인공을 믿어야 하고, 둘째, 물러서지 않아야 하고, 셋째, 그대로 믿고 활용하며 밀고 넘어가야 한다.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다. 어떤 사람은 살려고 바둥바둥하면서 나는 왜 다 맡겨놓는데도 안 되나? 부처님, 주인공 제발 살려주십시오. 되게 해주십시오 한다. 또 어떤 사람은 아니 한 번 죽지 두 번 죽나, 하늘이 무너져 내려 죽는다 해도 죽으면 죽는 대로 살지 한다. 큰 믿음을 가졌다면 앞뒤 없이 그냥 놓는 것이지 거기에 지저분한 꼬리가 붙을 수 없다. 주인공에 놓고 쉰다는 것은 주인공에 놓고 쉰다는 그것마저 놓고 쉰다는 뜻이다. 부처란 참되고 한결같은 진여불성의 마음을 가리킴이요, 중생이란 변하고 거짓스러운 생사윤회의 마음을 가리킨다. 그러므로 일체 경계를 놓으라는 것은 중생심을 돌려 진여심에 들라는 의미이기도 하다. 귀의와 귀명도 곧 놓는 것을 뜻한다. 삼. 공에다 놓아라. 맡겨라 놓아라 하니까 고정관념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은 어디 한 곳에 고정되게 딱 점 찍어 놓을 곳이 있어서 거기에 놓고 맡기는 줄로 안다. 그러나 세상 살아가면서 누구나 그 역할과 이름이 때와 장소에 따라 달라서 며느리가 되었다가 아내 되었다가 어머니 되었다가 딸이 되는 등 고정됨이 없고 시장 가면 고객이 되고 버스 타면 승객이 되고 그렇게 돌아가면서 살게 되어 있다. 그런데도 생각만큼은 자꾸 고정시키려 하니 참으로 억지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어디다 놓느냐? 공에다 놓는다. 공은 어떤 것이냐? 모든 생명이 같이 돌아가는 곳이 공이다. 그러면 나는 빠졌느냐? 나까지 거기 있다. 그렇다면 전체가 공이요 나조차도 공인데 공에다 넣을 것은 어디 있고 뺄 것은 어디 있느냐?
전체가 공이라 본래로 놓아진 것이지만 도리를 모르니까 공에다 놓으라고 하는 것이다. 어차피 공한 도리이고 어차피 공한 내 몸이요 어차피 일체가 공해서 내가 하는 것조차 붙을 자리가 없이 공해버렸는데 공에다 놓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인공이 하는 것이니 공이 하는 것이다. 하고 공에 놓는다면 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 공에 다 놓음으로 걸리지도 않고 인을 짓지도 과를 받지도 않는다. 그래야 생사윤회를 뛰어넘을 수 있다. 어디다 놓느냐? 내가 있음으로 해서 상대가 있고 일체가 있으며 천지가 직결되어 보이지 않는 전력이 자동적으로 오가게 되어 있으니 마음속에 자가발전소가 있는 격이다. 그 자가발전소에 놓아라. 거기다 맡겨놓으면 내가 써야 할 때에 저절로 온다. 놓아버려라 하면 그대로 여여함이니 어디 부수고 들어갈 게 있어 부수고 들어가는가. 놓는다고 하면 놓지 않는 게 나오기에 공에다 몰랑 놓아버려라 하는 것이다. 그럼에도 놓으라는 소리에 끄달려 다 놓고 뭘로 사느냐 하는 말꼬리를 붙이는데 놓는 것은 믿음이니 놓아버려라 하면 놓는 대로 여여함이다. 사대오운이 나와 더불어 공했으니 모든 것이 공했다고 진실하게 믿는다면 그 믿음 속에 모든 수행이 다 들게 된다. 따로 놓는다, 안 놓는다 할 것도 없이 진실이 믿어 어떤 일이 생겨도 물러서지 않는다면 일체 만법을 운용하는 공의 자리, 주인공에 돌려놓는 것이 된다. 밑빠진 구멍에다 놓아라. 마음을 방생하라. 탐심, 진심, 치심을 방생하라. 텅 빈 곳에 던져버리고 가벼운 걸음걸이로 걸어나가라. 사. 무조건 놓아라. 놓는 데는 이유가 없다. 무조건 닥치는 대로 맡겨놓고 가야 한다. 아는 것도 모르는 것도 행도 불행도 가난도 병고도 다 맡겨놓으라. 무슨 일이 잘 되지 않았다 싶을 때에도 그것마저 놓아라. 주인공 밖에는 길을 인도할 수 없지 하고 놓아라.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바로 자기 마음을 비우는 길이며 억겁 전부터 짊어지고 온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작업이며 억겁에 걸쳐 덕지덕지 붙은 마음의 때를 깨끗이 씻는 작업이며 내가 죽는 작업인 것이다. 싫은 경계는 놓아야 하겠다고 생각하면서도 좋은 경계에는 눌러붙는 경향이 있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그 마음을 쉬지 않으면 부처님 세계에 들 수 없다. 일체 경계를 다 놓는다고 했을 때의 일체 경계엔 어떤 고귀한 것이라 하더라도 예외일 수가 없다. 돈이나 권력, 명예 따위의 세간적 가치는 물론이지만 신통 능력까지도 놓아야 할 일체 경계 중의 하나이다.
닥치는 대로 놓아라. 알면 아는 대로 놓고 모르면 모르는 대로 놓고 감사하면 감사하게 놓아라. 또 오신통은 오신통대로 놓아야 한다. 주인공은 삼라만상이 다 포함된 합계라 필요에 따라 무엇이든 꺼내 쓸 수가 있다. 고도 놔버리고 집도 놔버리고 멸도 놔버리고 도도 놔버리는데 뭐가 있어 붙겠는가. 도라는 이름도 놓아야지 그것을 쥐고 있다면 이미 도가 아니다. 모든 것을 부수고 들어가라. 팔만대장경도 부수고 들어가야 하는 법이니 이 도리엔 따로이 용납하는 게 없다. 그렇다고 한마디 할 것조차 없다고 하지 말라. 한마디 할 게 없다 하면 그것이 또 붙게 된다. 도리천, 도솔천 등의 천상인간이라도 또 놓아야 한다. 그것에서도 벗어나야 한다. 놓고 맡기는 공부는 선이라 해서 짓고 악이라 해서 놓으라는 게 아니다. 비록 선업을 쌓았다 해도 그 과보엔 한계가 있으며 가다가 또 악을 짓는 수도 있고 그럼으로써 미해지기도 할 것이다. 산 사람과 영영이 다를 게 없으니 천상인간이라 해도 놓아야 한다. 그대의 것이니 그대에게 다시 돌려보낸다 하고 뒤도 돌아보지 말라. 모든 것은 주인공의 지시요 주인공의 놔둠이니 일체를 그에게 밀어 던져라. 그는 영원하며 그는 무한하다. 망상도 던져버리고 분별심도 밀어버려라. 온갖 더럽고 악한 것도 다 던져버려라. 경으로 학으로 말로 이론으로 따져서 이것이 옳으니 저것이 옳으니 하지 말라. 그 대신 오직 주인공밖에는 해결할 수 없다고 믿고 놓아라. 한 번 놓고 두 번 놓고 자꾸 놓아 놓는 모습이 붙게 하라. 마루에 올라설 때 무심중에 신발 벗고 올라서듯 그렇게 놓아지도록 하라. 그래야 인과도 녹고 유전도 녹고 업보도 녹는다. 일단 알고 나면 믿는다 맡긴다 할 것도 없지만 처음에는 무조건 자기 주인공을 믿고 놓아야 한다. 그것이 삼독심을 여의는 길이다. 예를 들어 냄새나는 것은 나는 것이고 안 나는 것은 안 나는 것이다. 냄새나게 된 것은 거기서 다 그렇게 형성시켰기에 나는 것이고 냄새가 안 난다 하는 것도 다 거기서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면 나려니 안 나면 안 나려니 하고 넘겨라. 걸리지 말라. 툭 튀어나오거든 나온 자리에 되놓아라. 오. 나온 자리에 되놓음. 일체의 모든 것, 즉 이 우주 천지의 모든 것이 나온 근본, 근본은 바로 모든 사람의 마음에 직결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럼으로써 그 모든 것에 직결되어 있는 마음의 주인공을 믿고 거기에 모든 것을 되맡겨 놓아야 한다.
이렇게 진실이 맡겨놓을 때 모든 것이 인과응보로 나온 것이니 나온 거기서 알아서 하게 되는 이치가 있다. 예를 들어 병도 인과응보이니 엎어졌으면 일어날 능력도 자기에게 있는 것이다. 자기가 지어놓은 것이니까 자기가 풀어야 하고 또 풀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서 되놓으라 하는 것이니 병을 예로 들면 주인공에서 나온 것이니 주인공이 고쳐라. 주인공 당신만이 할 수 있다 하고 진정으로 믿는 것을 말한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비유하여 녹음 테이프가 재생되는 것과 닮았다고 할 수 있다. 이미 전생에 녹음된 것들이 연이어 경계로 다가오는데 그것은 어쩔 수 없는 필연이다. 그것에 일일이 오욕실정으로 응하다 보면 또 내 생에 다가올 업을 재녹음하게 된다. 그렇지만 다가온 경계 그 자리에서 놓고 쉬게 되면 어떻게 될까? 무심하게 경계를 맞고 보내면 녹음 테이프를 지우는 것과 같아 공테이프가 되게 될 것이다. 이미 녹음된 것은 다가온 경계로서 끝나고 더 이상의 녹음은 없게 된다. 길을 가다가 엎어졌으면 엎어진 자리에서 스스로 일어나야지 누가 일으켜주는 게 아니다. 전생에 선업, 악업을 지었다면 그 지은 자리에다 대놓아야 무너진다. 그것이 새롭게 컴퓨터에 입력하는 것이다. 과거에 입력된 것이 지워지는 것이다. 주인공을 찾다가도 어떤 경계에 부딪히면 안으로 놓기 이전에 밖으로 끄달리는 사람들이 많다. 뿌리에 물을 주어야 줄기와 잎이 잘 자라듯이 부딪히는 경계도 안으로 일어나는 것이니 안으로 놓아야 하는데 말로는 주인공에 놓는다 하면서 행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다. 행과 믿음과 구함이 진실해야만 일체 만물이 다 내 스승 아닌 게 없게 된다. 언짢은 일, 괴로운 일이 닥쳤다 혹은 닥쳐올 것이다 했을 때 옷깃을 여미고 마음의 근본을 찾아 안으로 굴려놓는 게 중요하다. 어떠한 괴로움이 있더라도 기복으로 나아가거나 외부의 탓으로 돌리지 말고 안으로 놓고 나아가노라면 생수가 터져 바다를 이루게 될 것이다. 마구니든 꼭두각시든 배척하지 말고 다 안으로 돌려라. 마구니를 볼 수 있어야 부처를 보게 된다. 안으로 굴려라, 안에다 놓아라 하지만 사실 주인공은 안도 밖도 아니다. 주인공은 삼라만상이 다 합쳐진 자리, 그것들이 있기 이전의 자리이다. 그러나 그 자리는 손잡이가 없으면서도 손잡이가 있다. 생시에 기차를 보지 못한 사람은 꿈에서도 기차를 모른다. 생시에 불이 뜨거운 줄 알았기에 꿈에서도 불을 보면 뜨거운 줄 안다.
현실에서 집착하면 꿈에서도 집착한다. 현실과 꿈이 다르지 않다. 그러므로 꿈에 도깨비가 보이고 부처가 보이고 조상이 보이고 별의별 것이 다 보였다 해도 다 제 마음이 형상화한 것인 줄 알아야 한다. 따라서 생시에 보고 듣고 제 마음으로 그리고 했던 것이 다 마음의 나툼이라고 믿고 놓아버린 사람은 꿈에 부처가 보이더라도 마음이 그려 보인 것인 줄 알기에 결코 속지 않을 것이다. 이와 같이 모든 것이 마음의 나툼이라고 관하면서 살다 보면 자연히 나쁘다 좋다, 높, 높다 낮다, 예쁘다 보기 싫다 하는 분별심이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 언젠가는 자기와 더불어 평등함을 맛보게 될 것이다. 과거에 지은 것을 오늘에 녹이고 미래에 갈 것도 오늘에 녹여라. 과거에 지은 습을 오늘에 놓는다면 미래에는 습, 습이 붙을 자리 일이 없다. 현재에 붙을 것이 없다면 어찌 미래에 붙을 것이 있겠는가. 오늘 자기 멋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면 마치 벽을 향해 던, 던진 공이 내게 되돌아오듯 자기한테로 되돌아온다. 공연히 속상해하고 꼬부장한 마음을 갖는다면 속상한 일과 꼬부장한 일만이 되돌아올 것이다.